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안녕하세요, 알씨라이프입니다. 여러분들 미니차입니다. 자, 미니 차량 보면서 이따가 가솔린 차량도 시동 같이 하겠습니다. 자, 미니 차 차량에 대한 동영상 찍겠습니다. 쇼기 굉장히 좋죠. 자, 가까이 보세요. 쇼기, 자, 가라앉죠. 자, 오일쇼이 오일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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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내려서 쇼기예요. 오일쇼. 자, 개드립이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어이없죠? 자, 자, 쇼 굉장히 좋은 이 버기를 조정이 얼마나 잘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으싸.
조정이 일반 차량은 다르게, 아이고, 조정이 일반 차량 다르게 또 잘 되고요. 방송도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방송도. 아이고, 멀리 가니까 안 보이네. 괜찮죠? 오, 소리 들려? 소리? 소리 들려? 오, 되죠? 자, 저보다 더 여러분들 조정, 조정을 더 잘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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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거 실수 안 했네요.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중요한 거는 이 미니차. 미니차 옆에 뭐가 있을까요? 자, 이게 뭘까요, 여러분? 자, 이게 바로 가솔린입니다. 가솔린. 자, 가솔린. 자, 가솔린. 가솔린 차, 아, 가솔린. 가솔린 차에서도 어, 지금 일 부와 이 부 나눴는데 아까 실내에서 잠깐 보여주고요. 이 부 연결하려고 했습니다. 자, 우리 미니 깜찍이 미니 버기도 어, 동영상 보여주면서 결국 중요한 가솔린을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어디까지, 어디까지 했죠? 좌우 앞뒤까지 다 되고 난 다음에 초크 내린 상태에서 당기고 다섯 번 당기고, 그 다음에 내린 상태에서 당기고 올린 상태에서 다섯 번 당겨서 시동으로 걸죠. 이제 기본적으로 주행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리고 다시 뛰겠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이번에는 가솔린 가깝게 볼게요. 초크 밸브, 초크 밸브 내리고 내리고 다섯 번. 자, 하나, 둘, 셋. 벌써 걸리면 안 되는데 빨리 걸리네요. 완벽하게, 아, 초크 밸브가 지금 완벽하게 안 내렸네요. 자, 완벽하게 내리려면, 아, 초크 밸브가 여기 잠깐 여기 숨어 있었네요. 초크 밸브를 조금 더 완벽하게 내릴게요. 자, 내리고 내렸어요. 다 잠갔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시동이 잘 걸리는데요. <laughs> 너무, 너무 시동이 잘 걸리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올리고 이 상태에서도 다섯 번 당길게요. 올리고 난 다음에 하나, 아니야, 한 번에 당길 수 있겠는데요? 둘, 오, 셋, 오, 세 번에. 세 번에 했습니다.
오.
처음이니까 살살 할게요. 살살. 자, 이리 오세요. 이제 리얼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지금 센 D 때문에 시동은 걸렸지만은 다 땡기지 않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뭐가 필요하죠? 자, 일자 도래바 필요합니다. 일자 도래바. 자, 우리 일자 도래바를 챙겨왔죠. 자, 자, 일자 도래바를 챙겨왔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엔진을 보시면요, 자, 안쪽에 보시면요, 니들 아이들 믹서 같이 이렇게 세팅하는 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 시동을 껐으면요, 이거 보시면은 니들 있죠, 니들. 그 다음에 아이들 있습니다. 아이들 같이 돌리면요, 쭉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죠. 이 상태에서 당기면 시동이 꺼지지 않을 거예요. 자, 보세요. 몇 번 꺼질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여기 밸브가 두 개 있죠? 이렇게 하고 제가 갈 겁니다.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낮추고, 낮추고, <clears throat> 당겨볼게요, 다시. 이렇게. 이거는, 자.